나이가 들수록 과거의 훈장을 과시하려는 유혹에 빠지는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의 재력을 과시하려는 유혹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시 행동을 멈춰야 합니다. 젊은 세대에게 진정한 존경을 얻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번 편은 내면의 존경을 얻는 방법이 주제입니다. 자랑은 젊은 세대에게 거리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얼마 벌었니? 와 같은 자랑성 멘트는 반감을 살 수 있습니다. 지나친 자랑은 저 사람은 저것밖에 할 이야기가 없나? 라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외적인 과시는 존경 대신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자랑보다는 내면의 성숙과 진솔한 소통이 중요합니다. 돈과 지위는 일시적인 옷과 같습니다. 영원히 남는 것은 내면의 가치, 즉 지혜와 태도입니다. 경험을 통해 얻은 교훈이 중요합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는 긍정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진정한 존경은 내면의 가치에서 비롯됩니다. 지혜와 태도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랑 대신 교훈을 나누는 실전 팁을 제시합니다. 실패에서 얻은 교훈은 성장의 밑거름이 됩니다. 성공 경험은 미래의 지침이 될 수 있습니다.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공유하십시오. 실패와 성공 모두 가치 있는 학습 기회입니다. 경험을 교훈으로 승화시키는 방법을 배우십시오. 마야 안젤루는 사람은 가슴으로 배운 것을 절대로 잊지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 진정성 있는 삶의 지혜는 젊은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진심은 잊혀지지 않는 존경을 얻는 열쇠입니다. 거칠애보다 내면의 가치를 중시하는 어른의 모습이 진정 멋진 시니어입니다.